일자리부터 문화생활까지 많은 부분에서 수도권과 지역의 격차가 거론되는데 그중에 의료 격차도 포함됩니다. 도시와 농촌, 수도권과 비수도권 간의 의료 격차는 시적절하게 치료를 받았다면 발생하지 않았을 조기 사망을 뜻하는 이른바 치료 가능 사망이라는 지표에서도 드러납니다. 환자와 의료진의 수도권 쏠림 현상을 막기 위해서는 먼저 지역 의료 체계가 탄탄해야 합니다. 부산대병원 정성운 원장 나와 계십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먼저 지난달 병원장 취임을 축하드리고요. 한 십 개월 동안 공석이었어요.
예.
어깨도 무거우실 테고 하실 일도 많아 보입니다. 어떻습니까?
예, 먼저 우리 지역을 대표하는 공공의료기관의 병원장으로 이렇게 중책을 맡게 되어서 많은 책임감과 소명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병원 소개를 잠깐 해드리자면 저희 부산대학교 병원은 약 아미동 본원과 양산 분원 두 개의 병원으로 되어 있고 전체를 합치면 약 이천육백 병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하루 외래 환자가 팔천여 명, 수술이 약 이백 건에 달하는 아주 외형적으로 큰 성장을 한 병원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외형적인 것만 아니라 질적인 면을 또 살펴보면은 외부 전문기관에서 평가한 의료질평가에서 일가 등급을 받았습니다.
네, 네.
이것은 이제 평가 대상이 되는 사백여 개 병원 중에 전국에 여덟 개만 받았고 비수도권에서는 저희 부산대학교 병원이 유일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예. 어, 그러시군, 그렇군요.
그래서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앞으로 탑 브랜드 부산대학교 병원, 스마트 부산대학교 병원을 위해서 더욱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음. 네. 음. 그 대규모 병원인 걸 떠나서 사실은 우리 지역 부산 경남을 대표하는 공공의료기관으로서 어, 기대가 아주 큽니다. 그, 어, 수도권 일극주의, 이게 의료에서도 여실히 좀 드러나고 있는데, 에, 특히나 이제 중증 질환자 같은 경우에는 뭐만 있으면 일단 서울 가야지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거든요. 의료 현장에서 그걸 더욱더 체감하실 것 같아요. 어떻게 좀 느끼고 계십니까?
지금 어느 언론사에서 낸 통계인데요. 아마 비수도권에 계시는 암 환자인 경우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수도권으로 이제 치료를 받으러 가신다고 하고 아마 부산 지역으로 한정을 하면 그것보다는 좀 낫진 않을까 이렇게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예. 음, 음.
그런데 암 환자의 경우에 암 치료 후에 이제 응급 상황이 발생했다든지 또 후유증의 관리라든지 또 재발 여부에 대한 추적 관리, 관찰 등이 매우 중요한데 이러한 것들은 지역병원에서 관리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네. 음.
부산 지역 대학병원의 의료진이나 진단 장비, 방사선 치료 장비 등은 서울병원과 비교해도 큰 차이가 없고 요즘은 또 특히 암 치료를 할 때는 표준 진료 지침이 있기 때문에 이 치료 방법이 서울과 다르지 않습니다.
네. 예, 예. 어.
어, 그래서 또 부산이나 이 지역에서 치료받기를 저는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이거 사실 이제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어, 그 수술을 하고 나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암 같은 경우에 항암을 하고 이후에 예.
예.
추적 관찰을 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표준 치료라는 것은 약제까지 다 똑같다는 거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서울과 부산 차이가 없고 오히려 응급 상황에는 대응이 더 빠를 수 있다는 부분, 우리 시민들이 더 잘 아시면 아마 수도권보다 우리 지역을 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원장님이 저 흉부외과 의사시죠.
예, 예, 예.
소위 이제 비인기학과라고 뭐 얘기를 하는 너무나 중요한 학과인데, 어, 요즘에 비인기를 넘어서 그 필수 의료학과에 대한 기피 현상 때문에 어, 필수 의료 체계가 붕괴 직전이다.
예.
그러니까 의사의 개인 선택을 떠나서 공공재의 영역으로만 한정을 해서 본다면 아, 이것은 분명히 이 붕괴 위기에 대한 걸 좀 우리가 더 잘 인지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어떻게 좀 보십니까?
예. 최근에는 그 소아과 전공의가 어, 모집을 해도 오지 않는다. 이게 예, 영이었습니다.
영이었죠. 예, 어.
그리고 이제 이 소아과뿐만 아니라 뭐 제가 전공하는 흉부외과라든지 외과, 산부인과 등 이 필수 의료를 담당하는 이런 과들이 이 이제 지원 기피가 아주 심한데요.
음. 예.
이렇게 인간의 생명과 직결되는 필수 의료의 과목이 전공의들의 지원이 없게 되면 기존에 있던 전공의들의 업무가 과중하게 되고 또 이로 인해서 또 교수님들, 전문의들의 업무마저도 부하가 많이 걸리게 되죠.
음. 어. 예.
그래서 요즘 아마 교수님들도 대학병원을 떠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네. 어.
그래서 이러한 것을 타개하기 위해서는 병원 각자의 노력으로는 부족하고요.
그렇군요. 음. 네.
그 정부의 적극적인 정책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예를 들자면 뭐 수가 가산금 지원이라든지 또 기피 과목의 수가의 현실화, 또 중장기적인 전문의 수급 계획 등이 있어서 이런 정책적인 지원과 함께 개별의 그 병원이 같이 노력을 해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예. 네. 음. 그 소위 정말 생명을 다루는 소중한 정말 기술이 필요한 학과들인데, 어, 그에 따른 보상과 적절한 또 비전이 또 제시돼야 의사들이 오지 않겠습니까? 말씀하신 대로 소아청소년과 전공의가 어, 오 년 만에 한 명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인턴 레지던트 할 사람이 없다는 얘기죠. 어, 레지던트가 없다는 얘기, 전공이라 하면.
레지던트가 없단 말씀. 예.
그러면 이게 현상이 왜 지금 이렇게 집중적으로 일어난다고 보시는지.
그래서 매년 저희 병원도 소아과 전공의가 지원을 하고 들어왔었는데 올해는 한 명도 없었고 부산 지역 전체에도 한 명도 못 뽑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예. 음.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지속된다면은 진료에 상당한 차질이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예.
어, 또 요즘 뭐 이런 중증 의료 또 필수 의료를 하는 그런 관련 과목은 난이도가 높습니다.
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의료 소송에 말릴 가능성도 많고 또 응급 환자도 많고 그리고 또 요즘 우리 세태가 워라밸을 굉장히 중시하고 근데 자기 생활이 아무래도 어렵거든요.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아마 필수 의료 분야를 기피하는 현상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특히 소아나 분만 같은 쪽은 또 요즘 저출산이 굉장히 문제 아닙니까?
예. 네, 네.
환자 자체 수가 적죠. 그래서 이런 구조적인 상황까지 겹친 걸로 보여집니다.
음. 그렇군요. 의사가 마음 놓고 정말 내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는 여건들이 마련이 되면 자연스럽게 몰리지 않겠습니까? 짧, 짧게 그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방안들이 좀 더 마련되면 좋을지 잠깐 몇 개만 말씀해 주시죠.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 그 수가 가산금을 준다든지 그런 그 기피과에 대한 수가 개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음, 음, 네. 예, 예.
또 대체 인력이 조금 확보가 돼야 되겠죠. 예, 예.
대체인력이요.
뭐 혼자서 계속 당직하고 오프가 없이 이렇게 일할 수는 없는 것이니까요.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요, 어, 정말 공공의료기관으로서 그 역할이 막중하고 또 병원장님의 어깨도 무겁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병원 어떻게 운영해 나가실지 한 말씀 정리해 주시죠.
일단 저희 병원의 가장 뭐 중요한 역할은 진료를 잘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역 거점 병원이면서도 중증 종합병원인 저희 부산대학교 병원은 그 아주 중증 질환, 또 희귀 질환, 난치 질환을 잘 치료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앞에서도 잠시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병원은 그 본원은 그 대학병원의 기능과 함께 외상센터, 또 암센터, 또 호흡기 센터 등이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양산분원도 대학병원 기능과 함께 장기 이식이 아주 특화되어 있고요.
네, 네.
또 어린이병원, 재활병원, 한방병원 등이 특화되어 있어서 이러한 특화 기능을 더욱 공고히 해서 지역 주민들이 이 지역의 의료기관을 믿고 찾을 수 있도록 그렇게 지역 완결형 의료 체계를 확립해 나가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훌륭한 의사와 시스템과 또 장비들이 있으니까 우리 지역사회 주민들이 믿고 가면 좋겠군요.
예.
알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산대병원 정성운 원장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